안녕하세요. 인생주얼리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GIA 감정서 다이아몬드 보시면은 1캐럿, 2캐럿이 아니에요. 3캐럿 다이아몬드입니다. 크기가 얼마나 하냐면 이렇게 큽니다. 정말 크죠? 여러분들이 3캐럿 다이아몬드를 직접 보시기가 쉽지는 않으세요. 이게 왜냐면 금액도 금액이고 이렇게 한 번에 GIA 감정서 3캐럿을 모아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크기에 대한 감이 없으실 것 같은데 이 친구가 0.3캐럿, 직경이 약 4.2mm 정도 되는 다이아몬드이고요. 요 옆에 있는 친구가 0.5캐럿, 직경이 약 5.1 정도 되는 다이아몬드고 이 친구가 1캐럿, 직경이 약 6.4mm 정도 되는 다이아몬드예요. 3캐럿의 크기가 실감이 나시죠? 이 친구가 1캐럿이에요. 요거는 1.5캐럿, 2캐럿, 2.5캐럿, 3캐럿. 이 친구는 3.5캐럿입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3캐럿 다이아몬드는 9.3mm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세 개 딱 커 보이죠? 이 친구들은 3.5캐럿이 다 넘는 다이아몬드이기 때문에 이 직경이 9.8mm이 나와요. 이쪽 세 개의 다이아몬드보다 이 친구가 좀 작죠? 3캐럿 초반 9.3mm 정도의 직경이고요. 보여드린 스톤들은 다 D컬러, E컬러, SI2 그리고 SI1 등급의 다이아몬드들인데 깨끗하고 와, 빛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저도 이렇게 큰 다이아몬드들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3캐럿 다이아몬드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